안녕하세요, 띵똥입니다. 오늘 실험은 이, 청, 이 청포도 캔디를 이용해서 실험을 할 건데요. 청포도 캔디를 이용해서 청포도 음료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청포도를 까볼게요. 뭐 청포도 보이세요? 청포도 캔디. 이 캔디를 이제 녹여서 음료수로 만들어 볼 텐데요. 이거를 불에 끓여서 녹여 보겠습니다. 음. 근데 이 상태로 녹이게 되면은 이렇게 물이 없잖아요. 그래서 물을 조금 넣을게요. 음, 여기 있죠, 물. 이렇게 한 반 정도만 넣고 이 정도 넣었습니다. 이 정도 넣고 끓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수저를 이용해서 좀 저어보겠습니다. 좀 잘 녹게 하려면은 이렇게 저어야 되겠죠? 네, 아직은 안 녹았네요. 조금 더 끓여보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좀 녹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캔디가 설탕으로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서로 이렇게 붙어가지고 끈적거리기 때문에 서로 붙어서 이렇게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와, 이렇게 숟가락에 딱 달라붙었어요. 야야야. <laughs> 이거 보세요, 이거. 와. 오, 이게 좀 녹고 있어, 녹고 있어. 이야. 이거, 이거 보세요, 이거. 와. 아, 이거 보세요. 한, 제가 이거 청포도 사탕 한 아홉 개 넣은 것 같은데 하나로 뭉쳤어요. 이거 보세요. 계속 끓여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떼지지 않아. 어, 안 떼져, 안 떼져. 자, 짜. 이거 물 색깔 보이세요? 약간 지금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. 오. 근데 이거 계속 끓여보니까 물이 줄어들어서 더 끓이는 건 좀 무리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그만 끓이고 좀 식혔다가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청포도 음료수가 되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빨리 식히기 위해서 여기 유리잔에다 넣고, 유리잔에다 넣고, 오우, 청포도 음료수 맞는 것 같은데? 와, 와, 이거 보세요. 색깔 좀 보세요. 와.
오, 이거 청포도 음료수 맞는 것 같죠? 냉동실에서 어느 정도 식혀서 가지고 왔어요. 이게 청포도 음료수 맛이 진짜 나는지 청포도 음료수가 됐는지 먹어볼게요. 먹어봐야지 알 수 있잖아요. 음, 어우, 어우, 진짜 진한데요? 이거 청포도 음료수 맞는데요? <laughs> 어우. 아, 근데 이게 다 녹지도 않았는데 진짜 진한 청포도 음료수가 됐어요. 와. 음, 아, 자꾸 먹고 싶어져. 청포도 캔디를 녹이면 청포도 음료수가 된다. 정답. 자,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